제가 키우고 있는, 저랑 같이 살고 있는 반려견 해피는 푸들입니다. 흰색 푸들이고요. 지금 나이가 이제 일곱 살 됐고 좀 통통합니다. 저는 근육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으나 사람들이 보면 좀 통통하다고 <laughs> 하죠. 좀 똥똥하고요. 그리고 다른 푸들에 비해서 그 모량이 굉장히 많아요, 털이. 그리고 모질이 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미용을 시키는데 조금만 털이 길면 한 마리의 양이 돼버려요. 그래서 밖에 데리고 나가면 양이에요? 개예요? 이렇게 질문을 받을 때가 많죠. 지내면서 보니까 내가 그애에게 주는 사랑보다도 그애가 나, 저한테 주는 사랑이 훨씬 더 큰, 크다는 걸 많이 느껴요. 그러니까 위로를 많이 받는다 그래야 되나? 좀 힘들거나 지치거나 막 이렇게 했을 때 그래도 집을 들어가면 아낌없이 사랑을 준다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냥 무한한 애정을 준다는 느낌으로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아서 큰 사랑 덩어리인 것 같아요. 진짜 큰 사랑 덩어리. 원래 제가 조금 동물을 좀 좋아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어릴 때는 아니었는데 조금 철이 들 무렵, 고등학교 때부터 그때는 이제 고양이를 키웠었고요. 같이 그때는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개념이 없었을 때죠. 아주 오래전이니까 그냥 애완동물로서의 고양이 이렇게 키웠어서 관심은 좀 있었었는데 정말로 좋아하게 된 건 음, 지금 해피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반려동물과 함께 하는 게 제가 좀 청소년기에 반려동물과 함께 하는 것과는 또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청소년기에는 생명에 대한 소중함 이런 것에 대한 개념은 아직 좀 불확실할 때였는데 반해서 조금 이제 나이가 들고 하니까 이, 아, 생, 모든 생명에 대한 소중함, 모든 생명은 다 귀하다라고 하는 느낌? 그런 걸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이 다 나름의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하면 모든 생명들이 같이 어, 존중하면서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도 가장 진화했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되는 역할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지금 이제 국회의원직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맡은 직분에서 그걸 하기 위한 방법들은 뭐가 있을까 생각해서 법률 같은 것도 조금 더 꼼꼼하게 그런 걸 좀 챙기게 되고 뭐 그렇게 됐죠.
사실은 반려동물이 죽으면 그 전에 폐기물관리법이 개정안이 통과되기 전만 해도 어, 반려동물이 죽으면 그냥 생활 폐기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일반 폐기물들과 같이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게 도저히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사람들의 감성하고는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반려동물의 경우에는 폐기물 관리법에서 반려동물과 관련한 장례를, 그 장묘를 치르거나 하게 되는 경우에는 폐기물 관리법의 적용을 제외받도록 빼버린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키우고 있는 반려동물이 죽거나 하게 되면은 흔히 말하는 장례의 절차를 거쳐서 할 수 있게끔 합법화를 시켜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제가 야생생물 보호 및 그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내게 된 계기는 크레인이라고 혹시 호랑이 크레인 얘기 들어보셨어요? 원주 드림랜드에 있었던 그 호랑이였는데 드림랜드가 폐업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폐업을 하고 나면은 사람들은 다 떠나는데 여기에 있었던 동물들은 아무도 관리하지 않은 상태로 부도가 났으니까 그냥 거기에서 굶어 죽든지 누가 인수를 하거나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 크레인에 대한, 크레인이 처음 태어났을 때 조금 독특한 색깔을 가진 호랑이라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드림랜드로 그렇게 옮겨가게 되었었는데 드림랜드가 그런 일을 당하면서 사실은 아사 직전까지 간 거죠. 그래서 아, 동물을 이렇게 관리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 사설동물원이 굉장히 많은데 아무나가 다 사설동물원을 만들 수가 있고, 사설동물원이 만약에 영업이 안 되거나 해서 부도가 났을 때는 그냥 빠져버리는 거예요. 사람만 빠지고 동물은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관리가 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동물원을 허가를 받게끔 하고 앞으로 오픈을 하겠다라고 허가를 받게끔 하고, 그 다음에 동물원도 관리 규칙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예를 들어서 이게 문화시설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동물에게도 휴식을 줄 수 있는 기간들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주 며칠을 열고 며칠은 쉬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공간은 어느 정도가 되고 하는 것들을 좀 만들어서 어, 좀 관리를 해보자. 그 대신 그런 어, 엄격한 법 테두리 적용을 받게 되는 이상 문제가 있을 경우에 지방자치단체든 어디서 지원을 할 수 있게끔, 폐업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다시 인수를 한다든지 해서 지원을 할 수 있게끔이라도 좀 하자라고 해서 법안을 낸 것인데, 어, 이게 잘 안 되는 이유는, 동물복지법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부처 간에 협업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부처 간에 다들 벽을 낮추자라고 하고 자기들 기득권을 가지고 싸우지 않겠다라고는 하지만 제가 제안했던 야생생물법이 협의가 안 되는 이유는 뭐였냐면 수족관에 있는 수족관은 해양수산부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우리 것이기 때문에 당신들한테 줄 수 없다는 것이었고, 야생생물의 한 범위에 들어가는 아주 귀한 식물들은 있잖아요. 식물이라든지 수목원 이런 것은 산림청에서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그쪽에 줄 수는 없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수목원에서도 호랑이를 갖다 놓기도 해요. 수목원에서도 동물을 갖다 놓고 나무만 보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동물들을 갖다 놔요. 그거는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건 수목원이기 때문에 산림청에서 관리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거죠. 순전히 법 통과가 안 되고 있고 동물복지법이 안 되고 있고 동물원법이 되지 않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원인은 부처 간이 자기들이 갖고 있는 기득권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근데 국민들은 상관이 없잖아요. 그냥 우리가 가서 보는 동물이 편안한 상태에서 우리가 봤으면 좋겠고 그 동물이 평소에는 관리를 잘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각 부처 간의 이기심 또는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관리를 제대로 받아야 되는 동물들은 고통 속에 있게 되는 거죠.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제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키우려고 하면은 그 견주가 되려고 하는 분이 일정 부분 본인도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강아지도 교육을 받고 나와야 되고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예의를 지켜야 되는지를 기본적인 교육을 받아야지만이 반려동물을 같이, 반려동물과 같이 생활할 수 있다는 이런 것도 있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도 그 거의 매일 산책을 시켜주지 않으면 그걸 학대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강아지에 대해서. 그래서 할머니들이 이렇게 산책시키는 거 제가 많이 봤고, 좀 부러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사실 반려동물을 데리고 여행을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좁아요. 제가 작년, 재작년 이천십삼 년에 저희 시어머님 모시고 시댁 식구들이 전부 다 같이 모여서 제주도를 간 적이 있었는데, 시어머님 이제 칠순 지나고 난 뒤에 같이 가자고 해서 숙소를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일단 반려동물이 갈 수 있는 곳을 찾는 것이 몇 군데 안 되니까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좁더라는 거죠. 그런데 외국의 호텔들이 대부분 어떤 시스템을 취하고 있냐, 물론 다는 아니지만 굉장히 좋은 호텔에서 반려동물과 같이 입실하는 것을 허락을 해줘요. 이태리에서는 백화점에 막 그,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그 밀라노 같은 데는 패션의 도시니까 겨울 되면은 무슨 세일 같은 걸 많이 해요. 그러니까 온 세계 나라에서 어쨌든 그 제품들을 가지고 와서 자기 나라에서 좀 비슷한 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백화점 쇼핑몰에 어, 사람들도 많지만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강아지를 데리고 그 몰을 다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백화점을. 그냥 매장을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거예요. 우리는 아예 입구에서부터 차단을 당하잖아요. 못 들어가게 돼 있고, 사실은 뭐 거기뿐 아니라 사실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안 되죠. 근데 식당 같은 데도 가면 특별히 그 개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한 어, 테이블 밑에 가만히 앉아 있게만 하면은 식당도 같이 통용을 시켜주는 어, 그런 문화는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결국은 어, 반려동물이 사람과 늘 같이 한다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성숙되어 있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닌가. 근데 우리는 뭐 반려동물, 반려인 천만인 시대라고는 하지만 그 천만인 시대라고 하는 게 열린 지도 얼마 되지 않고 기간으로 보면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에 지금 음, 오고 있는 과정이라서 머지않아 우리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될 거를 생각해서 산업 같은 거, 서비스업 같은 데서 준비를 좀 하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근로자 건강센터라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소규모 사업장 이제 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자기 건강을 관리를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에게는 좀 무료로 건강센터를 가시면 무료로 사실은 어, 본인에 대한 진단도 해주고 처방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를 미리미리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개인 주치의를 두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이 짬이 나실 때마다 가셔서 건강 체크를 좀 하시고 관리를 받으시라고 지금 우리, 우림 블루나인이라고 염창동에 있는 거기에다 설치를 해놨는데, 어, 조금 지금 홍보도 좀 하고 있고요. 특별히 강서 지역 같은 경우는 운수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운수업에 종사한다는 게 이제 택시나 뭐 이런 분들이 많으시니까 굉장히 장시간 앉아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어, 이런 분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뭐 근골격계 질환이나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죠. 음, 이제 많이 좀 알려져서 많이 오신다고 해요. 저, 더, 더 많은 분들이 좀 찾아주셔서 본인들의 건강관리를 해주셔서 건강하게 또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죠. 강서가 지금 굉장히 급변하는 음, 도시라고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곡 지구가 개발이 되면서 여기가 원래 있었던 원주민들과 그 다음에 새로 유입해서 들어오는 음, 분들이 그래서 굉장히 액티브한, 굉장히 다이나믹한 사실은 그 지역이 돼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창 개발이 진행되니까 사실은 환경적인 문제는 굉장히 많아요. 어, 먼지도 많이, 분진도 많이 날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음도 좀 있고, 공항이 가까우니까. 그래서 그걸 좀 제어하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트럭들, 어, 공사 트럭들 지나가는 길을 좀 정리를 해서 우회시킨다든지 하는 것도 하고, 그 다음에 먼지가 많이 나는 지역에다가는 생태공원을 만들어서 그 오히려 공원처럼 보이게끔 하는 거, 그런 것들도 좀 하고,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라 그래서 여기 강서에 계신 분들은 사실은 이 노동부 관련한 업무를 보려고 하면 영등포까지 나가셔야 되는데, 이걸 저희가, 제가 이제 그 강서에 유치를 해서 시월 달이면 오픈을 하거든요. 그래서 훨씬 가깝게 일자리를 구하시는 분이라든지 또는 뭐 제대군인이라든지 또는 경력단절 여성들, 이런 분들이 자기 일을 가까운 곳에서 보고 새로운 일자리를 알아볼 수 있게끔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좀, 음, 잘 했다고 봐지고요. 그다음에 정치적으로 보면은 지금 굉장히 이제 우리나라가 여야 간에도 그렇고 굉장히 좀 안정이 안 돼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일면에 국회의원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있는데 좀 잘 하지 못했던 아쉬움들이 있죠. 그러나 남은 기간 동안에라도 좀 잘 마무리를 해서 십구 대 국회가 굉장히 생산적인 국회였다라는 소리를 듣고 싶고요. 사실 법률안의 통과 양으로 보면 그 어떤 역대 국회보다도 가장 많이 일을 했는데, 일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은 바람에 그런 것들은 자꾸 묻히고 정쟁만 남았던 것처럼 하는데 실질은 그렇지 않다는 거를 국민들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어, 더욱더 앞으로도 이제 강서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좀 더 살기 좋고, 어, 모두가 다 편안한 그런 지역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티어하임을 보러 가는 건 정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굉장히 흔하게 유기동물 보호소에 가서 그 다음에 주인을 찾지 못하면 안락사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독일은 안락사라고 하는 게 없거든요. 그냥 자기 주인을 찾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 티어하임이라고 하는 곳에서 자기 평생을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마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생명을 가진 존재에 대해서 강제적으로 생명을 뺏을 수 있는 권리가 과연 우리가 사, 우리에게 있는 것인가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물음을 한 번쯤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누구도 누구, 누구의 목숨을 뺏을 수도 없, 없듯이 어떤 생명의 목숨을 그냥 강제로 뺏을 수는 없는 건 아닌가. 이제 그런 시작점에서 우리도 한 번쯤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우리 노컷과 그 다음에 애견신문 또 팅커벨 여기에서 티어하임을 간다니까, 아, 갔다 오신, 가, 가서 보신 것을 조금 더 널리 알릴 수 있어서 우리가 그냥 반려동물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눈이 아니라 사실은 애완동물에서 반려견으로 바뀐 지가 얼마 되진 않았잖아요. 그보다 조금 더 높이 같이 생명을 가진 모든 생물로서 우리가 과연, 어, 생명체를 어떻게, 어떻게 보아야 되는가, 어떻게 같이 살아가야 되는가, 함께 사는 이 지구상에 잠깐 발을 붙이고 같이 사는, 어, 존재로서를 인식할 수 있는 시작점, 그런 게 만들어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